초등학교 이 학년 여자아이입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 이후로 짜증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비밀도 많아졌고요. 아이가 벌써 선을 긋는 것 같으니깐 이걸 혼내야 하는 건지 지켜봐야 하는 건지 헷갈립니다. 찾아보니 사춘기가 빨리 오는 것도 성조숙증 증상 중 하나인가 본데 딱히 신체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지켜보는 것이 맞는지 성조숙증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 따님이 초등학교 입학한 이후로 짜증과 비밀이 많아졌고 이제 이 학년이군요. 요즘 아이들의 사춘기 평균적인 시기가 부모님 세대보다는 거의 이 년 정도 빨라지긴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초등학교 입학한 이후부터 사춘기처럼 행동을 했다니 진짜 사춘기가 맞다면 요즘 평균과 비교해봐도 많이 빠른 상황이긴 하네요. 정서적인 사춘기 변화를 보이는 건 환경적인 여러 요인들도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성호르몬의 변화로 인한 것이랍니다. 그래서 따님의 경우 신체적인 증상은 보이지 않지만 이미 몸속의 성호르몬의 변화는 시작되었을 수 있으니 성조숙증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우선이라 생각합니다. 혹 그 결과가 정상이라면 아이에게 학교 교우관계나 학업에서의 스트레스 또는 온라인 매체 등에서 적절하지 않은 컨텐츠를 접한 상황일 수도 있으니 무턱대고 혼내지 마시고 상황 파악을 정확히 하고 나서 그에 맞게 솔루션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